김경수 교수의 미디어 리터러시 칼럼. 오늘은 오징어 게임과 OTT의 빛과 그림자라는 주제로 함께합니다.
작년 9월 17일 넷플릭스를 통해 오픈된 오징어 게임이 올해 미국 에미상과 골든글로브상 등에서 무려 40개가 넘는 수상을 했습니다. 할리우드의 중심 도시인 미국 LA에서는 9월 17일을 오징어 게임의 날로 제정했습니다. 독일의 유력 주간지 차이트는 오징어 게임 때문에 영어권의 문화적 헤게모니가 깨졌다. 창의성의 기적을 보여주는 한국이라고 극찬했습니다. 이 중심에 OTT 넷플릭스가 있습니다. 넷플릭스가 없었다면 오늘날 오징어 게임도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OTT를 코로나로 인한 집콕 시대의 미디어 플랫폼 혁명이라고 합니다. OTT는 over the top의 약자로 인터넷을 통해 볼 수 있는 영화, 드라마, TV 방송 등의 서비스를 말합니다. 대표적인 OTT 기업으로는 넷플릭스, 디즈니 플러스, 애플 TV 등이 있습니다. 최근 이러한 OTT 홍보가 눈에 띄게 증가하였죠. 이것은 글로벌 OTT 기업들 간의 전쟁이 시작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이들은 방송 송출만 하는 게 아니라 영화나 드라마 제작에 직접 투자도 합니다. 예컨대 넷플릭스는 오징어 게임에 253억 원을 투자하고 1조가 넘는 이윤을 남겼다고 합니다. 그 후로 K-드라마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었고 지금 우리 학교는 지옥, 수리남 등이 비영어권 드라마 1위를 기록했습니다. 문제는 이 드라마들이 다수가 청불, 즉 청소년 관람불가 등급 영상이라는 점입니다. 올해 영상물 등급위원회의 자료에 따르면 최근 3년간 OTT 콘텐츠의 21%가 청불 영상입니다. 이 중 청불 비중이 가장 높은 OTT가 넷플릭스입니다. 3편 중 1편이 청불 영상입니다. 오징어 게임은 456억 원의 상금을 받기 위해 456명이 생존 게임을 하는 스토리로 9부작 내내 살인 장면이 나옵니다. 주목할 점은 오징어 게임을 이미 상당수의 아이들이 시청 완료했고 또 다른 청불 영상을 볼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살인 장면을 어린 아이들이 시청하는 것도 문제지만 이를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사회적 분위기가 더 큰 문제가 아닐까요?
우리의 OTT 환경은 어린아이들도 청불 영상을 언제 어디서든 시청할 수 있는 환경입니다. 부모와 교사는 무엇이 유해한지, 얼마나 유해한지를 먼저 알아야 합니다. 예를 들어 영화보다 드라마가 훨씬 더 유해합니다. 영화 시청은 평균 1시간 반, 단편으로 끝나지만 드라마 시청은 장편 시리즈여서 중독에 빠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미디어 중독은 어릴수록 빠져들기 쉽고 점점 더 자극적인 것을 찾게 되고 연령층이 낮아질수록 확산 속도가 더 빠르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또한 똑같은 드라마라도 TV 시청보다 스마트폰 시청이 몇 배 더 위험합니다. 스마트폰의 장시간 시청은 훗날 심각한 육체적, 정신적 질병을 유발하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스폰지처럼 흡수하는 아이들의 특성상 모방범죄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소탐대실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작은 것을 얻고 큰 것을 잃는다는 뜻이지요. K-드라마가 세계에서 최고가 된 후에 우리 아이들이 육체적, 정신적 질병을 얻는다면 무슨 소용이 있을까요? 이를 해결하는 방안은 화려한 무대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 뒤에 가려진 그늘진 곳도 함께 볼 수 있도록 제시하는 균형적 사고입니다.
김경수 교수는 현재 전남대학교 문화전문대학원 미디어 콘텐츠 컬처테크 전공 교수로 재직 중입니다. 저서로는 창의적인 언어유희 홍보 컨셉, 창의로 꿈을 실현하다 외 창의를 매개로 한 다양한 연구와 인재 육성에 전념하고 있습니다.